자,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세 번째 이제 경우의 수인데 오늘부터 이제 경우의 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먼저 복습을 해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무리함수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무리함수는 뭐였냐면 함수의 모양이 루트가 들어간 거였죠. y는 루트 x 이렇게 된 i, 이걸 우리가 무리함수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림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되는 경우는 y는 플러스 루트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애는 y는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x 이렇게 된 아이가 이쪽 왼쪽으로 그림이 2사분면에 그림이 그려지고, 이 밑으로 된 아이는 y는 마이너스 루트 x 이런 그림이고, 이쪽으로 된 애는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이렇게 된 아이다. 그래서 뿔뿔, 그 다음에 여기는 뿔마, 마마, 마뿔 이렇게 된 아이, 이 그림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두 번째로 했던 내용이 뭐냐면, 두 번째 내용이 복습에 동그라미라고 써야 될까요? 복습 뭐였냐면 평행이동이었죠. 평행이동. 무리함수의 평행이동이었고, 이 평행이동에 따른 정의역과 치역, 그리고 그래프 그리는 것까지 이 세 가지를 우리가 했었는데, 자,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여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냐면 x 자리에다가 x 빼기 이동한 숫자를 대입, 그 다음에 y 자리에다가 y 빼기 이동한 숫자를 대입, 이거였어요. 근데 빼기 b는 오른쪽으로 넘어오면 그냥 플러스 b가 되는 거였죠. 무슨 얘기냐면 y는 루트 x를 평행이동하여라. 그러면 y는 루트 x 마이너스 a 그리고 더하기 b, 이쪽에 빼기 b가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넘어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제 평행이동이라고 하고, 그래프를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고 나면 여기에서 x축, 이쪽에 x방향, y방향, 이게 x방향이 정의역이고 그 다음에 이 y방향이 치역이었죠. 그래서 요 점만 찾으면, 요 점이 바로 얘였지. A축, 이거 A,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 B만큼. 요것만 찾으면 우리가 쉽게 이 정의역을 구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하나 봅시다. 얘 1번 y는 루트 2x 플러스 4 그 다음에 더하기 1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얘의 정의역, 치역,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라. 그래라고 한다면 먼저 얘가 원래 있던 그래프는 뭐냐면 이거예요. y는 2의 루트 2x. 얘를 x축 방향으로 4만큼 이동한 거다? 아니라고 그랬죠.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이동한 거다? 그것도 아니라고 그랬죠. 조심해야 돼. 이 x를 앞에 있는 숫자를 묶어내고 시작해야 된다라고 했죠. 무슨 얘기냐면 y는 루트 2를 묶어내면 x 더하기 2라고 쓰겠죠.
그렇게 써야지만 우리가 원래 이 자리가 x 자리였는데 여기에다가 x 더하기 2를 집어넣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원래 함수는 뭐였냐면 이거지. y는 루트 2x라는 거에다가 x축 방향으로 x 플러스 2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한 거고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예요? 1만큼 이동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원래 얘는 뿔뿔이니까 요렇게 되는 그림이었죠. 요렇게 되는 그림인데 얘를 x축 방향으로 원래 요렇게 되는 아이였는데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 두 칸 뒤로 후진하고 y축 방향으로 1 한 칸 올라가고, 그럼 여기가 1, 여기가 마이너스 2. 그래서 여기에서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죠. 요 그림을 그리고 이 점부터 시작한 거잖아. 근데 요 점에다가 어떻게 한다고 그랬냐면 x축 방향으로 화살표, y축 방향으로 화살표 이렇게 그려놓으면 요 이쪽 가로 마이너스 2보다 큰 쪽, 그러니까 정의역은 x bar x는 마이너스 2보다 큰 실수라고 하고, 그 다음에 치역은 y bar y는 여기 1부터 시작해서 위쪽이죠. 위쪽 1보다 크거나 같은 실수 이렇게 한다. 이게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입니다. 자, 오늘 하는 내용은 뭐냐면 오늘 하는 내용은 우리가 경우의 수라는 건데 이미 경우의 수 우리가 많이 했습니다. 이게 옛날에 중학교 때 했던 건데 첫 번째 경우의 수라는 걸 먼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경우의 수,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가지수를 우리가 경우의 수라고 하죠. 그래서 어떤 사건의 가지수, 이걸 우리가 경우의 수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주사위를 던진다, 동전 한 개를 던진다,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가지수 이렇게 있죠. 첫 번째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 예, 두 번째. 자, 1번 주사위 하나를 던진다. 이런 거 많이 했죠. 주사위 한 개를 던진다. 주사위 한 개를 던져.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거 몇 가지입니까? 1, 2, 3, 4, 5, 6 하고 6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총 나올 수 있는 거는 6가지 이렇게 나오죠. 두 번째, 이번에는 동전 하나를 던진다. 동전 한 개를 던진다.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냐? 그러면 동전이 앞면, 뒷면 세우는 건 빼고 두 가지가 나오죠. 그쵸? 이런 거 우리 많이 했죠. 예를 들어 동전을 두 개를 던진다. 그러면 동전을 두 개를 던진다. 그러면 앞에 거가 앞면이 나오고 뒤에 거가 뒷면이 나오고 앞에 거가 앞이 나오고 뒤에도 앞이 나오고 앞에가 뒤가 나오고 뒤에가 앞이 나오고 뒤가 나오고 뒤가 나오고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겠죠. 동전을 두 가지를 던진다. 그러면 이렇게 네 가지가 있겠죠. 자, 오늘 하는 내용은 뭐냐면 합의 법칙이에요. 자, 오늘 하는 내용은 합의 법칙인데, 자, 합의 법칙은 두 개의 사건이 있습니다.
사건이 이렇게 하나만 있으면 상관이 없어. 동전 하나 던져! 그러면 그냥 이렇게 계속 가지수로 세면 돼. 근데 합의 법칙은 뭐냐면 A 사건 또는 B 사건이 일어나는 가지수를 구하는 거야. 이거의 경우의 수야. 두 가지의 사건이 있어. 그래서 A 사건 또는 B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우리가 중학교 때 이런 거 많이 했죠. A에서 B로 C로 가는데 A에서 B까지 예를 들어서 버스 노선이 하나, 둘, 셋, 세 가지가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버스 1, 버스 2, 버스 3. 그 다음에 뭐 택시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걸어가는 도보도 있을 거야. 그러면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그러면 버스를 이용하는 거 세 가지, 나머지 두 가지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죠. 그래서 A 사건과 B 사건, A 또는 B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A 사건의 경우의 수에다가 거기에다가 더하기 B 사건의 경우의 수예요. 그래서 합의 법칙이야. 그래서 합의 법칙. A 사건의 경우의 수가 몇 가지 하고 나오겠죠? 그 다음 B 사건의 경우의 수 몇 가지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그걸 더해서 합의 법칙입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예 세 번째 합의 법칙의 예를 한번 들어보면 별건 아니에요. 별건 아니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잘 생각해보면 자, A 사건이나 B 사건이 있는데 이런 거 뭐가 있으려나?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식당에 갔는데 일식의 메뉴가 세 종류 있고 그 다음에 한식의 메뉴가 네 종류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네 종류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식사를 할 거야. 하나만 고를 겁니다. 식사 하나. 한 개를 고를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러면 봐요. 일식의 종류가 세 종류가 있고 한식의 종류가 네 종류가 있어요. 그럼 내가 이것 중에 하나 골라야 되죠. 그러면 일식의 경우가 몇 가지예요? 세 가지. 한식의 경우가 네 가지. 그러니까 일식 중에 하나를 고르거나 전체 7가지 중에 내가 하나를 고르게 되겠죠. 그러니까 총 몇 가지가 되는 거야? 7가지 이렇게 되는 거지. 두 가지 경우를 더하는 거지. 자, 다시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예 4번. 자, 주사위를 던져요. 주사위를 던져서 이게 교과서에 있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져요. 서로 다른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지는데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5의 배수. 나오는 눈의 합이 5의 배수가 되는 거를 구하시오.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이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합의 법칙은 A 사건 또는 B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A 사건의 경우의 수 더하기 B 사건의 경우의 수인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둘 중에 하나만 일어나는 거예요. A 사건이 일어나거나 또는 B 사건 둘 중에 하나만. 둘 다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둘 중에 하나야. 그래서 또는이야, 또는. 둘 중에 하나만 일어나는 거를 우리가 합의 법칙이라고 하고, 둘 다 일어나는 거는 요 다음에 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합의 법칙에서 자, 여기 보면 눈 주사위를 두 개를 던져요. 그럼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지면 몇 가지가 나올 수 있을까? 앞에 주사위에서 이걸 써야 되나? 앞에 주사위가 나오는 주사위를 이거 앞에 걸 쓰고 이거 뒤에 걸 쓴다고 해봅시다. 이거는 첫 번째 주사위, 이거 뒤에 거 주사위. 그러면 앞에 1 나오고 뒤에 1 나올 수 있죠. 앞에 1 나오고 뒤에 2 나올 수 있지. 그 다음에 땡땡땡땡 해서 앞에 거 1 나오고 뒤에 거 6 나올 수 있죠. 그쵸? 이렇게 나올 수 있지. 그럼 이런 식으로 한다면 앞에 거가 2 나오고 1 나오고 2 나오고 2 나오고 땡땡땡땡 해서 2 나오고 6 나오고까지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거꾸로 이런 식으로 하면 앞에 거 6 나오고 1 나오고 6 나오고 2 나오고 마지막으로 6에 6까지 나올 수 있겠지. 그러면 가로 6개, 세로 6개니까 총 몇 가지가 되는 겁니까? 36가지 이렇게 되겠네요. 총 36가지 중에 이렇게 36가지 중에 주사위 서로 다른 주사위를 두 개 던질 때 그러면 전체 36가지 중에 요 두 개를 더해서 5의 배수가 되는 아이를 찾아라 이거예요. 근데 5의 배수는 누가 있어요? 이게 가장 큰 게 12잖아. 가장 큰 게 12니까 두 개를 더해서 5의 배수라고 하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네. 어떤 게 있냐면 자, 첫 번째 나온 거하고 두 번째 나온 거를 더해서 5가 되거나 또는 첫 번째 나온 거하고 두 번째 나온 걸 더해가지고 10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만 일어나는 거지. 5가 되거나 또는 10이 되거나. 아니 5가 되면서 10이 되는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5가 되는 경우를 찾아보는 거. 5 되는 경우가 누가 있을까요? 이 중에 1, 4 있고 2, 3 있고 그 다음에 3, 2도 있겠죠. 그 다음에 4, 1도 있겠지. 여기 봐봐. 여기에 1, 4가 여기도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4, 1이 여기도 있을 거 아니야. 두 개는 다른 거야. 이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10이 되는 경우는 누가 있습니까? 앞에 4, 6이 있고 그 다음에 5, 5 있고 그 다음 누가 있어요? 6, 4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지. 5의 배수가 되는 경우를 찾아라 그랬으니까 5의 배수는 5도 있고 10도 있고 15는 안 따지죠. 왜냐면 6, 6이 가장 큰 숫자인데 12까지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5가 되는 거는 4가지 또는 10이 되는 건 3가지 또는이니까 4 더하기 3 해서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7가지 이렇게 되겠네요. 자, 교과서 262쪽에 문제 2번을 예제 1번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제 1번. 자, 이거 지우고. 자, 페이지 262쪽에 자, 예제 1번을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이번에는 자연수 xy래요. 자연수 xy면 1, 2, 3, 4, 땡땡땡땡땡 이런 숫자라는 얘기죠. 0 안 들어가죠, 자연수에는. 근데 두 개의 숫자를 더해가지고 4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그런 아이들을 쌍을 찾으래. 그러니까 뭐 1, 2도 있고 뭐 1, 3도 있고 2, 2도 있고 이런 아이를 찾으라는 거죠. 자, 이거의 개수를 구하시오 했습니다. 그러면 4보다 작거나 같다 했어요. 이게 가장 작은 게 1, 1부터 있으니까. 그러면 어떤 게 있냐면 두 개를 더해서 1이 되는 경우는 없죠. 왜냐면 얘가 1이고 0이 돼야 되는데 0은 없잖아. 그러니까 1이 되는 경우는 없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개를 더해서 4보다 작으면 되니까 2가 되는 경우가 있죠. 누가 있어요? 1, 1 이렇게 한 가지 이렇게 있겠네. 그쵸? 그 다음에 세 번째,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x 더하기 y가 3이 되는 경우가 있죠. 누가 있어요? 1, 2하고 2, 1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네. 그 다음에 네 번째, 4보다 작거나 같다고 그랬으니까 x 더하기 y가 4가 되는 경우가 있죠. 1, 3, 2, 2, 3, 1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죠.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가 합의 법칙을 하고 있으니까 다 더하면 답인데 실제로 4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이거지. X 더하기 y가 2가 되거나 또는 x 더하기 y가 3이 되거나 또는 x 더하기 y가 4가 되거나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돼야 되지 두 개가 동시에 될 수는 없잖아. 더해서 3이 되면서 4가 되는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되는 거지. 그래서 합의 법칙이죠. 합의 법칙.
합의 법칙을 이용해서 2가 되는 경우 한 가지, 3이 되는 거 두 가지, 그 다음에 4가 되는 거 세 가지. 이렇게 해서 몇 가지가 되는 겁니까? 6가지가 됩니다. 자, 문제 2번은 숙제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곱의 법칙이라는 건데, 자, 곱의 법칙이라는 건데, 곱의 법칙은 두 사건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A 사건이 일어나고 또는이 아니라 그리고 B 사건. A 사건하고 B 사건이 둘 다 일어나는 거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둘 다 일어나야 돼. 그래서 이거는 둘 다 동시에 선택하는 거야. 그러면 A의 경우의 수에다가 곱하기 B의 경우의 수. 그래서 우리가 이걸 곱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A 사건에다가 B 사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되게 많은데, 예 3번 어떤 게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상의하고 바지를 우리가 코디해서 입을 거예요. 상의가 세 종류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내가 내 옷장에 상의가 세 종류의 옷이 있어. 그 다음에 바지가 네 종류가 있어. 그러면 내가 입을 수 있는 게 몇 가지겠느냐 이거예요. 입을 수 있게 번갈아서 엇갈려서 입을 수 있는 게 몇 가지겠느냐. 상의가 이렇게 하나 있으면 거기에 바지가 하나, 둘, 셋, 아이씨 바지 맞아? 점점 이상해져? 네 가지. 이렇게 같은 티에다가, 아이씨 이상해. 같은 티에다가 바지 네 가지가 달라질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된 거, 하나 이렇게 된 거, 하나 이렇게 된 거, 하나 땡땡이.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상의 세 종류에다가 바지 네 종류 이렇게 해서 12가지가 나오겠죠. 12가지. 전체 12가지의 코디가 나오겠지. 이렇게 두 개의 사건을 곱하는 거. 자, 이게 1번. 2번. 중학교 때는 이런 거 많이 했죠. A에서 B로 가서 C로 가는데 A에서 B까지 가는 거는 세 길, B에서 C까지 가는 방법은 두 가지. 그러면 A에서 C까지 가는 경로의 수는 몇 가지냐 이거예요. 그러면 얘는 3, 2, 6 해서 6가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왜 곱의 법칙이냐면, 자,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 그리고 B에서 C까지 가는 경우의 수.
두 사건 다 일어나야 되지. 그래야 A에서 C까지 가지. 만약 요것만 일어나면 A에서 B까지밖에 못 가잖아요. 이것만 일어나면 B에서 C까지만 가는 거잖아. 근데 우리의 목표는 A에서 C까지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사건도 일어나고 그리고 이 사건도 일어나야 되죠. 그러니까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 3, B에서 C까지 가는 경우의 수 2, 그 두 개 곱해서 전체 몇 가지가 되는 겁니까? 6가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문제 3번, 문제 4번은 여러분들에게 숙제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263쪽에 예제 2번을 한번 봐볼게요. 자, 페이지 263쪽에 예제 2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263쪽에 예제 2번을 하기 전에 이쪽은 노트 필기 하지 마세요. 자, 얘가 한번 봅시다. 12의 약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12의 약수는 1, 2, 3, 4, 6, 12. 이게 이제 12의 약수죠. 근데 1을 보면 얘는 그냥 1이고 2는 2고 3은 소수니까 3이고 4는 2 곱하기 2죠. 6은 2 곱하기 3이고 그 다음에 12는 2 곱하기 2 곱하기 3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그런데 이 숫자만 쳐다보고 약수가 6개라는 사실을 우리는 직접 구했지만 얘만 쳐다보고 약수가 몇 개인지를 구할 수가 있어요. 특히 263쪽의 예제 2번처럼 200의 약수 몇 개냐? 다 구할 수 없잖아. 너무 많잖아. 다 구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경우의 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 자, 12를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이에요. 이거 2, 2, 4, 4, 3, 12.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냐면 2라는 카드가 2장, 그 다음에 3이라는 카드가 2장, 한 장이에요. 한 장. 그러면 여기에서 2라는 카드가 2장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2를 선택 안 하면 1, 한 장만 선택하는 경우, 두 장 다 선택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죠. 이 2라는 카드를 가지고 이런 세 가지 경우의 수가 나와. 2라는 카드를 선택 안 해. 한 장만 골라, 두 장만 골라. 얘는 3이 하나니까 안 골라, 3 하나만 골라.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동시에 고르면, 이렇게 동시에 고르면 2도 하고 3도 하고, 그러면 2라는 카드도 선택하고 3이라는 카드도 선택하고, 이런 경우의 수를 다 곱하면 3, 2, 6 해서 6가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2하고 3하고 하나 더 선택 안 했어. 그러면 걔는 1. 2 하나, 2 하나하고 3 하나, 2 하나 선택하고 3은 선택 안 했어. 그러면 얘 2. 2 선택 안 하고 3 선택하면 3. 2 두 개만 선택하면 4.
2 하나 3 하나는 6. 다 선택하면 12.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15의 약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얘는 3 곱하기 5죠. 3 곱하기 5. 그러면 3이라는 카드가 한 장, 5라는 카드가 한 장이에요. 선택 안 하거나 3이라는 카드를 하나 선택하거나 5를 선택 안 하거나 5라는 카드를 하나 선택하거나, 그러면 각각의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나오죠. 그러니까 곱해서 전체는 몇 가지가 되는 거야? 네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 다음의 숫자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2가 3개 있다는 뜻이잖아. 그러면 없다. 2가 하나, 2가 2개, 2가 3개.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2만 4가지가 나오죠. 그 다음에 3은 없다. 3이 하나, 3이 2개. 그러면 3만 쳐다보면 몇 가지가 나와요? 3가지가 나오죠. 그 다음에 5는 하나니까 5 없다. 5 하나. 그럼 요것만 해도 몇 가지가 나와요? 두 가지가 나오죠. 그러니까 모두 다 곱해서 약수는 몇 개가 되는 거예요? 24가지가 된다. 이런 얘기가 지금 하고 싶은 거야. 자, 그러려면 먼저 예제 2번 이제 노트로 돌아와서 200을 소인수분해 보면 이건 뭐 이렇게 니은자로 계속 나눠도 되죠. 얘는 실제로 소인수분해 보면 봐봐. 이렇게 하면 얘는 100 곱하기 2잖아. 100은 10 곱하기 10이고 얘는 2, 5, 얘는 2, 5. 그러니까 2가 하나, 둘, 셋. 2가 3개 곱하기 5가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가 바로 200이죠. 하나, 둘, 셋. 5가 2개. 그렇죠? 5가 2개, 2개. 5가 2개, 2 3개, 5 2개. 이게 이제 200이잖아. 그러면 2가 3개니까 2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2가 없다. 2 하나, 2 2개, 2 3개. 이렇게 해서 2로 만들 수 있는 거는 4가지. 그 다음에 5가 2개잖아. 5 없다. 5 하나, 5 2개까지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는 게 몇 가지? 3가지. 곱하니까 전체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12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의 약수는 모두 2와 5를 소인수로 가지는 거지. 그래서 200의 약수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나 이럴 때는 이렇게 배웠어. 어떻게 했냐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4제곱 곱하기 5의 4제곱 이거의 약수의 개수를 구해라. 그러면 여기에다가 더하기 1. 이 1이 누구냐면 요거 없는 거 1. 요거 수에다가 더하기 1. 이렇게. 이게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두 개에다가 요거까지 더해서 3. 그래서 이 지수에다가 더하기 1 한 다음에 지수끼리 곱해. 그러니까 3 곱하기 5 곱하기 5. 그럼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 약수의 개수가 됩니다. 노트 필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 숙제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숙제는 자, 페이지 261쪽에 문제 1번. 그 다음에 이거 선생님이 한 것 같은데 여러분 다시 한번 해봐요. 그 다음에 페이지 문제 2번. 그 다음에 문제 3, 4, 5. 문제 3에서 5까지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해가지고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순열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